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예. 저는 양천구 목동에 그 30평대 아파트 갖고 있고요. 14단지.
아파트 이름이 뭘까요?
14단지요.
아, 목동 신시가지 14단지로 봐드릴까요?
예, 예. 그거 하고요.
알겠습니다. 네네, 매도할지 말지.
제가, 제가 얼마 전에 아버님이 돌아가셔갖고, 그 장안동에 상가주택을 그 누님하고 공동 등기하거든요.
네. 네. 그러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해갖고.
일단 아파트 매도 여부부터 시작해서 상담 받아보시죠.
예, 예.
대표님 받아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지금 14단지 갖고 계시다라는 거죠?
예, 예, 예.
뭐 이거 팔지 말지 고민이라는 거죠?
예, 예, 예.
맞나요? 네, 팔면 안 되죠. 뭐 얘기 하나 안 하고요, 일단은. 자, 이런 거예요.
예.
서울에서 일단 지역적으로 봤을 때 괜찮다라는 지역은 뭐 강남권이라고 얘기할게요. 강남권.
예, 예.
강남권 다음에 항상 따로 나오는 지역이 어디예요? 목동이나 뭐 과천 뭐 이런 동네잖아요. 그죠?
예, 예.
서울에서 항상 2등, 3억, 아, 그다음에 여의도도 있네요. 여의도 뭐 이런 지역들이 강남권 아파트예요. 그죠? 자, 무슨 얘기냐면 강남이랑 아까 얘기한 목동이랑 입지는 안 변하죠.
예.
그죠? 자, 요 아파트들이 지금 40년 차들이 다 돼가요.
예.
재건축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재건축 왜 못하는 게 규제로 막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자, 앞으로 이 아파트를 15년, 20년 그냥 더 끌고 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예.
건물이 몇 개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결국 못 버티고 건물 무너지기 시작하겠죠?
예, 예.
좀 극단적인 표현을 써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목동이 갖고 있는 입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예.
안 바뀌죠?
예, 예.
자, 목동이 갖고 있는 사업성 엄청나게 좋죠. 대지지분이 많으니까 안 바뀌죠?
예, 예.
입지 좋고 사업성 좋은 곳을 왜 팔아요? 이거 팔면 어디 가려고?
아, 근데 제가 하나 더 있는 게, 제가 지금 아버님이 돌아가셔갖고, 그 참, 예, 예, 예.
예. 예. 예, 아까 상속받으셨다라는 거? 상속주택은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